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17장 23절부터 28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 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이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의인을 벌하는 것과 귀인을 정직하다고 때리는 것은 선하지 못하니라. 말을 아끼는 자는 지식이 있고 성품이 냉철한 자는 명철하니라. 미련한 자라도 잠잠하면 지혜로운 자로 여겨지고 그의 입술을 닫으면 슬기로운 자로 여겨지느니라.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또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23절에 보게 되니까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악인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십계명을 따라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지 않는 자죠. 또 다섯 번째부터 10번째 계명을 통해서 이웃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지 않는 자가 악인입니다. 자기의 탐욕을 따라 살아가는 자가 악인이죠. 그 악인은 어떻게 일을 합니까? 행합니까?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는다라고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품에서 몰래 은밀하게 선물을 줄 때에도 뇌물이기 때문에 드러내놓고 주지를 못하는 거죠. 품에 품고 있다가 몰래 이제 뇌물을 주는 것이고 그 뇌물을 이제 몰래 받는 것이죠. 그게 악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항상 물질을 얻을 때 어떻게 얻어야 됩니까? 정직하게 일하고 땀 흘려 일하고 부지런히 일해서 이제 우리는 물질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창세기 3장에서 범죄한 인간들을 향해서 열심히 땅을 갈라고 했어요. 그래야 먹을 것을 얻는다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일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일을 할 때에 단순히 먹을 것만 얻는 것이 아닙니다. 일을 할 때 고달프고 힘들고 어렵죠. 그때 왜 내가 일을 해야 되는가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우리가 땀 흘려 일하게 되는 거, 고된 노동을 하는 그 원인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해서 형벌을 받아서 그렇구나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고, 그것이 이제 죄 때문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고 죄를 미워하고 멀리하게 되죠. 그리고 그 죄를 용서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더 사랑하고 의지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서 정말 이루실 새하늘과 새 땅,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루실 새하늘과 새 땅에서는 이러한 수고와 슬픔, 걱정, 근심, 질병, 죽음, 악한 사탄 마귀의 유혹이 전혀 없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고 천국을 항상 사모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을 하는 것은 참으로 우리 인간에게 복된 것입니다. 그런데 일을 하지 않고 그렇게 뇌물을 받아서 부유하게 되면 그런 사람들이 무슨 열심히 땀 흘려 일하겠습니까? 그리고 또 천국을 사모하겠습니까? 지금 여기가 천국인데 자기가 얼마나 많은 물질을 얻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갈 수 있는데, 그 법관들이나 검찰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일을 그만두고 변호사로 전직했을 때에 전관 예우를 통해서 1년에 수십억 수백억을 그렇게 벌게 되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그러한 일들이 다 뇌물을 받는 것이죠. 그러한 자들이니까 악인이 되는 것이고, 문제는 그렇게 받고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죠. 왜 줍니까? 그 다 목적이 있어서 주는 거죠. 재판을 굽게 하는 거예요. 그 재판관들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 땅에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그리고 옳은 일을 행한 자에게 상을 주고 그른 일을 행한 자에게 벌을 주어야 되는 그러한 하나님을 대신하는 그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는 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재판관들이죠. 그런데 옳은 것을 그르다 하고 그른 것을 옳다 하니까 이 사회가 어지러워지고 혼란해지는 것이죠. 오늘날에도 보게 되면 재판이 다 정치적인 재판인 거예요. 아무리 상황이 어떻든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든 간에 옳은 것은 옳다, 그런 것은 그르다라고 분별해 줘야 이제 국민들도 아, 이거는 옳은 것이고 저것은 틀린 것이구나, 옳은 일을 하면 상을 받는 것이고 그런 일을 하면 벌을 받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분명히 깨달아 알게 되어서 국민들도 올바른 삶을 살아가게 되죠. 그러나 옳은 것을 그르다, 그른 것을 옳다, 악인을 의인이다, 뭐 죄 없다, 의인을 선인을 죄가 있다 라고 이렇게 판결을 하게 되니까 가치가 전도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회가 혼란하고 어지럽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러한 문제만 있는 것이다 아니라 여러 부분에 미치게 되죠. 그래서 뭐 이렇게 남자나 여자나 그렇게 하나님이 정하신 이 질서도 이렇게 혼돈하게 되는 거죠. 모든 부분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아무리 작은 부분이고 작은 일일지라도 몇 사람 모이지 않은 곳일지라도 항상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옳은 것은 옳다, 그른 것은 그르다 해야 돼요. 그래야 그 사람들 자체가 올바른 인생을 살아가게 되고 그것이 또 영향이 있어서 다른 사람들에게도 미치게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악인이 이제 뇌물을 주는 것이고 또 뇌물을 받는 것이고 그리고 재판을 어지럽히죠. 단순히 그 두 사람과의만의 문제가 아니라 온 사회를 망하게 하는 것이죠. 지금은 힘이 있어서 그렇게 벌을 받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겠지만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살피시면서 거기에 상응하는 벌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고, 에이 뭐 저 사람들도 저러는데 나라고 뭐 여기서 괜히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되겠어 라는 생각을 하지 마시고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24절에 보게 되니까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에 두느니라, 땅 끝에 두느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다. 다시 말해서 명철한 자는 이제 하나님이 계심을 깨달아 아는 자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된다라는 것을 깨달아 아는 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죠. 그러면 그는 지혜가 무엇인지 분명히 알죠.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지혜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자기 앞에 있는 성경책을 펼칩니다. 멀리 가지 않아요. 하늘에 올라가야 되나, 뭐 땅 끝에, 땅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바다 끝에 가야 되나, 엉뚱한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펼치면 거기에 하나님의 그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 인간으로 하여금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말씀, 사탄 마귀의 궤계를 분별하게 하고 맞서 싸워서 승리하게 하는 말씀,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되는지, 이웃과의 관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내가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가정생활이나 직장생활, 국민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모든 답이 이 성경에 있는 거죠. 원리적으로 그것을 또 응용하게 되면 그 다양한 인생 속에서도 얼마든지 이제 그 길을 잃지 않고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인생길에 등불이고 빛이 되는 거죠. 이렇게 지혜로운 사람은, 명철한 사람은 지혜가 바로 앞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그 성경 말씀을 통해서 지혜를 얻고 올바른 삶을 살아가죠. 그러나 미련한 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자예요. 그러니까 그러한 미련한 자는 지혜가 어디 있는지를 모릅니다. 한번 지혜롭게 살아가 봐야 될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지혜가 어디 있는지를 몰라요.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지혜의 말씀이라는 것을 모르죠. 어디에서 찾습니까? 땅 끝에서 찾아 헤매는 거예요. 절대로 지혜를 얻지 못하게 되는 거죠. 로마서 10장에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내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우리가 구원 얻는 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집을 떠나서, 가족을 떠나서 산속에 들어가서 고기도 먹지 않고 온 일생을 다 바쳐야 그렇게 구원 얻는 지혜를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러지 않아요. 길거리에 지나갈 때 예수 믿는 사람이 전도를 합니다. 집에 있을 때 예수 믿는 가족이 전도를 해요. 그러면 그 전도의 말을 듣고 믿고 따르면 되는 거예요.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러지 않죠. 지혜를 얻기 위해서 저 땅끝까지 헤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자죠. 미련한 자입니다. 지혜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있습니다. 성경을 펼치세요. 거기에 있는 모든 말씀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말씀이요, 천국을 가게 하는 말씀이요, 참으로 복되게 하는 지혜로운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25절에 보게 되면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예를 들어서 자식이 부모를 섬기지 않을 때 얼마나 그것이 부모에게 고통이 됩니까? 왜 그렇습니까? 마땅히 자식이라면 부모를 섬겨야 되는 거죠. 부모를 존경하고 존중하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에게 걱정을 끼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그 자식이 이제 큰 짐이 되는 것이죠. 여기에 나오는 그러한 25절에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고통이 된다라고 그랬을 때 슬픔이 되고 분노가 되고 시달림이 된다. 뭐 그러한 아주 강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 또 학생인데 학생들이 마땅히 할 일이 있잖아요. 근데 학생인데 학생이 마땅히 할 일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것도 부모에게 큰 고통이 되는 거예요. 당연히 학생이면 열심히 그 학생의 때를 준비해서 자신의 미래를 개척해 나가야 되는데 학생의 때에 준비하지 않으니까 얼마나 그 앞길이 부모에게는 보이잖아요. 얼마나 고통이 되겠습니까? 이렇게 세상적으로도 자기가 할 일을 인간적으로도 할 일을 하지 않을 때 그것이 미련한 것이고 그것은 부모에게 큰 고통이 되죠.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일은 어떻습니까? 그것은 인간의 근본이 되는 일이죠. 인간의 본분이 되는 일입니다. 그것은 단순히 내가 아유 미래에 잘 먹고 잘 산다 아니면 못 먹고 못 산다 이 정도의 문제가 아니죠. 인간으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을 하지 않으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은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너무나 참 무서운 일이고 불행한 일이고 두려운 일이고 안타까운 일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님을 가장 기쁘게 해드리고 싶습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마땅히, 물론 우리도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을 해야 됩니다. 물질로도 마음으로도 또 행동으로도 부모님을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정도에서 멈춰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하나님을 잘 믿고 살아가야 됩니다. 정말 그러면 그 자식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보호를 받죠. 그는 죽음에서도 다시 그 영혼이 즉시로 천국에 가게 되죠. 예수님 오실 때의 마지막 심판 때에 부활하게 되는데 예수님의 몸과 같이 영광스럽게 부활하게 되어서 하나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원토록 영광을 누리게 되죠. 그거보다 더 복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악한 사탄 마귀가 해하지 못하죠. 그거보다 더 복된 일이 어디 있습니까?
부모님은 자식이 잘 되기를 바래요. 어떻게 그보다 더 잘 될 수 있습니까? 그러므로 진정한 효도는 하나님을 우리가 잘 믿고 섬기는 거예요. 신앙생활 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우리에게 복된 일이라는 것을 아주 명심하고 또 명심해야 됩니다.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생활 하는 것이, 그것이 오히려 부모님에게 효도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세상은 말하죠. 그리고 그리스도인들도 이게 뭔 부모님에게 영향을 끼칠까라고 생각을 하지만 아닙니다. 진정으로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고 열심으로 즐거이 온 힘을 다해 신앙생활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또 시간이 많이 가서 끝절까지 살펴보려고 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만 살펴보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얼마나 복되고 참 영광된 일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끼치는 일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항상 교회에서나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서 알려주시는 대로 믿고 따르게 도우소서. 가장 복되고 복된 은혜를 받을 것이며 그것도 영향을 끼칠 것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믿습니다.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